오늘의 동화는 빵공주 세자매. 뭐야 이거. 깊고 깊은 숲속 빵성에 빵왕비와 빵공주 세자매가 살았어요. 날마다 아침이면 빵왕비는 하인들을 거느리고 맛있고 예쁜 빵을 100상자나 구웠지요. 그 빵들을 이웃 왕국에 팔아 빵왕국은 부자가 되었어요.
<laughs> 보고 있어.
빵왕비는 빵공주 세자매도 빵을 만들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어요. 공주들아, 오늘부터 내 밑에서 열심히 배우도록 해라. 빵왕비는 가장 잘 팔리는 세 가지 빵부터 가르쳤지요. 기다란 막대빵은 알맞은 길이로 잘 자르는 게 중요하단다. 부드란 우유빵은 알맞은 양의 우유를 붓는 게 중요하단다. 구수한 감자빵은 알맞은 양의 감자를 넣는 게 중요하단다. 하지만 세자매는 빵 만들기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첫째 공주는 요리조리 거울만 봤고, 둘째 공주는 꾸역꾸역 졸기만 했고, 셋째 공주는 꾸벅꾸벅이네. 셋째 공주는 꾸역꾸역 먹기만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빵왕비가 병에 걸려 몸져 눕고 말았어요.
어머니.
빵공주 세자매가 달려왔어요. 내 귀여운 빵공주들아, 너희가 내 대신 맛있는 빵을 만들어야 한다. 빵공주 세자매는 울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침이 밝자 빵공주 세자매가 부엌으로 들어갔어요. 10명의 하인들이 벌써 빵 만들 준비를 하고 있었지요. 세자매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리둥절할 뿐이었어요.
첫째 공주님, 막대빵은 얼마나 길쭉하게 자를까요?
글쎄, 팔뚝만 하게 잘라라.
둘째 공주님, 우유빵에는 우유를 얼마나 부을까요?
그게 한 컵 가득히 부어라.
셋째 공주님, 감자빵에는 감자를 얼마나 넣을까요?
어디 있는 대로 다 넣어라.
빵공주 세자매와 10명의 하인들은 빵 반죽을 화덕에 넣어 구웠어요. 땡! 드디어 빵이 완성되었답니다. 그런데 막대빵은 들쭉날쭉, 우유빵은 질척질척, 감자빵은 푸석푸석. 정말 맛없고 못생긴 빵이었지요.
빵공주 세자매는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빵을 만들었지만 번번이 모두 망쳐버렸어요.
공주님들 큰일입니다. 이후 왕국들에서 저희 빵을 더 이상 먹지 않겠다옵니다.
빵공주 세자매는 근심에 잠겼어요. 빵 왕비의 병은 자꾸만 깊어져 갔고 빵 왕국의 빵은 하나도 팔리지 않았으니까요. 빵이 팔리지 않자 백성들이 농사지은 밀과 감자, 농장의 우유도 사들일 수 없어서 모두가 가난해졌어요. 어떡해.
흐흐, 난 흐흐, 잠만 자지 말고 열심히 배울걸. 흐흐, 난 거울만 봤는데. 흐흐, 난 빵만 먹었는데.
빵공주 세자매는 후회했지만 너무 늦었어요.
그래.
책으로 봐.
그래도 이러고 있을 수만 없잖아. 우리 열심히 빵을 만들어 보자.
첫째 공주의 말에 둘째, 셋째 공주는 눈물을 닦고 밤새도록 빵 만드는 연습을 했어요. 빵공주 세자매는 커다란 빵 반죽을 화덕에 넣었지요.
제발 이번엔 맛있는 빵이 나왔으면.
세자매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화덕을 들여다보았어요.
뻥! 띠용.
누구세요?
<laughs> 나는 빵 할머니라고 한단다. 하얗고 몽실몽실한 빵 반죽 옷을 입은 할머니가 말했어요. 너희에게 줄 게 있어서 왔지. 자, 받거라. 그것은 바로 빵 만드는 비법이 적힌 책이었어요. 어느새 빵 할머니는 화덕 속으로 휙 사라졌어요. 빵공주 세자매는 그 책을 읽고 또 읽었답니다. 다음 날 빵공주 세자매가 부엌으로 들어갔어요. 10명의 하인들이 빵 만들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막대빵은 얼마나 길쭉하게 만들까요?
자로 잰 듯 30cm씩 잘라라.
우유빵에는 우유를 얼마나 부을까요?
계량컵으로 30ml씩 부어라.
감자빵에는 감자를 얼마나 넣을까요?
저울로 재어서 100g씩 넣어라.
땡! 드디어 빵이 완성되었어요. 막대빵은 기다랗고 우유빵은 보드랍고 감자빵은 구수했죠. 정말 맛있고 예쁜 빵이었어요.
공주님들 큰일입니다. 이웃 왕국들에서도 너도 나도 저희 빵을 사겠다고 하여 백상자로도 모자라옵니다.
그 후 빵공주 세자매는 빵할머니의 책을 읽으며 더욱 열심히 빵 만들기를 배우고 익혔어요. 그래서 온갖 신기한 빵까지 만들 수 있게 되었지요. 그 중에는 이런 빵도 있었어요.
병을 고치는 요술빵의 재료. 올해 처음 수확한 밀로 빵 밀가루 200g, 절벽에 사는 사냥의 젖으로 만든 치즈 100g, 달 동그란 산 우물물 200ml, 맑은 아침 이슬 10ml,
리터
8cm짜리 오이 1개, 5cm짜리 당근 1개.
첫째 공주는 저울을 들고 농장에 가서 밀가루와 산양치즈를 정확한 무게만큼 구해왔어요. 둘째 공주는 계량컵을 들고 산에 가서 아침 이슬과 우물물을 정확한 양만큼 구해왔어요. 셋째 공주는 자를 들고 밭에 나가 정확한 길이의 오이와 당근을 구해왔어요. 빵왕비는 빵공주 세자매가 만든 요술빵을 먹고 씻은 듯이 병이 나았어요. 빵 왕국에는 다시 행복이 찾아왔답니다. 만약 숲을 지나가다가 솔솔 빵 냄새가 나면 눈을 크게 뜨고 빵공주 세자매를 찾아보세요. 이야기 끝!